여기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잘 모르겠죠. To which the peach trees on whose roots the insects fed were exposed. 그죠? 어떻게 끊어야 돼요? 자, 여기서 눈에 보이는 거 한번 불러봐.
Whose요.
Whose 뭐예요? Whose. 그 다음에 또
Which.
which 뭐예요? Which? 둘 다 뭐예요? Which를 뭐라 불러요?
관계.
관계 대명사 맞아요? 얘 뭐예요?
관계대명사.
관계 대명사예요? 이거 정확히는 관계 형용사거든요. 격이 뭐야, 격?
소유격.
이거 소유격이에요. 얘는 무슨 격이에요? 목적격이죠. 자, 이런 관계사가 두 개가 있어요. 그럼 문장이 몇 개일까요?
두 개? 세 개?
세 개죠. 자, 그러면 표시를 해보자. Lengthen the period of daylight. 요게 하나겠죠? 사실 daylight만 있으면 돼요. 그 다음에 to which the peach trees. 그 다음에 어디로 가야 돼? 파란색을 어디서 더 그어야 돼요?
Were exposed.
Were exposed? 맞아요? 그 다음에 on whose roots 요거 있죠? 초록색으로 on whose roots. 그 다음에 the insect fed까지 맞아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뭘 해봐야 될까? 써봐야겠죠? 1번 문장, 2번 문장, 3번 문장 써보세요. 해볼까요? 안 어려워. 우리 지금까지 했던 거를 두 번 하면 돼요. <laughs> 자, 2번 문장 뭐라고 써야 돼요?
The peach
The peach trees, peach trees. 그 다음에
were exposed.
were exposed. 그 다음에 to,
모르겠어.
왜 몰라?
To.
To. 자, 얘는 요 which는 뭘 가리켜요?
Period.
어? Daylight를 가리켜요.
Daylight.
To the daylight. 아이고. Daylight. 자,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네.
그 다음에 3번 어떻게 써야 돼요?
모르겠어요.
자, 여기 지금 보시면은 were exposed 이거 수동태 보이죠?
네.
그러니까 the peach trees가 목적어 되죠. to하고 which가 전치사 명사잖아요. 그래서 그걸 우리가 갖다 쓴 거 아닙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on whose roots the insect fed 했을 때 주어가 누구예요? Insect가 주어죠. Fed가 동사죠? Fed가 뜻이 뭐예요?
먹이,
Insect가 주어고 fed가 동사인데 뜻이 뭐라고?
먹이 주다.
먹이를 주다, feed, 먹이다 이렇게 나오죠? 근데 먹다라는 뜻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죠? 뒤에 이제 on이 나와가지고 어디 어디 위에서 먹다. 그러니까 뭐뭐 위에서 먹다. 그 말은 이제 즉 뭐뭐를 먹다라는 말이거든요. 그러면 on이 전치사니까 뒤에 뭐 와야 돼? 명사 와야 되죠. 명사 누구? Root. 그죠? Whose가 소유격이라며?
네.
내가 저번에 소유격은 품사가 뭐라고?
형용사.
형용사라며? 얘 누구 꾸며요, 그러니까?
형용사.
Roots를 꾸미겠죠, 이렇게? 이 뿌리 누구 거야?
트리.
이 tree 거죠? 그래서 이 whose는 얘 이 tree를 꾸미는 게 맞아요?
트리 고양.
아니, 가리키는 게 맞냐고. 다시 한번. 이 뿌리가 누구 거라고? Peach tree 거라고. 그러니까 whose는 결국에는 이게 누구누구의잖아요. 무슨 뜻이에요, 그럼 얘가? 복숭아 나무의 뿌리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나무, 뿌리.
요 whose가 가리키는 게 요 peach tree란 말이에요. 이해되죠? 그럼 이제 쓰면 어떻게 돼요? The insects 그 다음에 fed 그리고 on 해놓고 뭐라고 써야 돼요?
The peach trees.
The peach trees 그 다음에 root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여기서 가리키는 대상이 같은 걸 쭉 찾는 거죠. Daylight 있죠? Daylight 있어요. 그 다음에 peach trees 있죠? Peach trees 있죠? 내가 네모나게 친 거는 명사죠. 동그랗게 친 건 형용사입니다.
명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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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용사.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바꿔요? 앞에 있는 거는 선행사야, 그지? 뒤에 있는 게 후행사야, 그죠? 후행사 이거 뭘로 바꿔야 돼요? Which로 바꾸죠? 그래서 to which가 맨 앞으로 간 거죠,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맨 앞으로 갔다고. 그래서 그 두 번째 문장을 어디다 붙여요? 첫 번째 문장에 선행사 뒤에다 갖다 붙였죠. 그 다음에 the peach trees 같은 경우는 얘가 선행사죠. 여기가 후행사죠. 후행사가 근데 이제 형용사죠. 소유격이죠. 그리고 이거 뭐로 바꿔야 돼요, 그러면? 소유격이면서 형용사인 걸로 바꿔야 되죠. 그게 뭐야? Whose예요, 그게. 얘가 소유격이면서 뭐라고? 형용사라고. 알겠죠? 그래서 얘를 어디다 꽂아요? 맨 앞으로 또 가져가겠죠? 근데 누구랑? on이랑 같이 가져가겠죠? 이렇게 같이. 네, 표시 다시 할게요. 슉 해가지고 이렇게, 그죠? 그래서 그 3번 문장을 어디다 붙였다고?
선행사 뒤.
선행사 뒤에다가 꽂아야 된다죠? 그렇게 하면은 요런 문장이 되는 거죠. 되겠죠? 그러면은 해석을 하면 어떻게 돼요? 자, 해석이 아주 이게 기깔나는데, 자, lengthen 뭐라고?
늘린.
늘리다. 뭘 늘려? 길이를 늘려요. 뭐의 길이를 늘려요?
햇빛.
낮에, 아, 그죠? Daylight, 햇빛 또는 낮, 그죠? 그것의 길이를 늘려요. 근데 그래, 그냥 빛이라고 합시다. 그 빛의 길이를 늘리는데 그 빛이 뭐예요? to가 여기서 뜻이 뭐예요? 뭐뭐를 향하여, 그죠? 향하여. 그리고 which를 뭐라고 해석할 거예요?
그거.
그죠? Which를 그것이라고 해석을 할 거잖아요. 잠깐만요. 여기서 to가 뜻이 뭐뭐를 향하여 이거고, 그래서 which가 이제 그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것을 향해서 뭐가, 복숭아 나무가, 그죠? 노출이 된 그런 빛이잖아요. 요렇게 갖다 붙여야 되잖아요. 근데 그 나무는 또 뭐야? 무슨 나무야? On이 뭐예요? 뭐뭐 위에.
위.
Whose를 뭐라고 할 거예요?
그것을.
그것의라고 하겠죠? 그것의 뭐?
뿌리.
뿌리 위에 뭐시기? 벌레들이 먹었던 그 나무.
그죠? 그 나무가 노출이 됐잖아요. 그것이라고 하는 것을 향해서 노출이 됐잖아요. 그때의 그것에 해당하는 그 햇빛 있잖아요. 그 햇빛의 길이 있잖아요. 그걸 어떻게 하는 거라고?
네.
늘리는 것에 의해 가지고 뭐? 발생을 하는 거죠. 아닌가? 만들었다를 꾸며야 되나요? 늘리는 것에 의해서 만들었다. 뭐하게 만들었어? 이것을 발생하게 만들었죠. 이해돼? 어. 그래서 made를 또 꾸며주죠. 질문? 됐죠? 이렇게 하실 수 있어야 된다. 그 왜 그런 거 있잖아요. 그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고. 그냥 잘 보면 보여. 알겠지? 요거 관계대명사 이거 관계 형용사인 거 알겠죠? 이거 소유격인 거 알겠죠? 이거 목적격이고. 그거 딱 발견하면은 이거 어디까지 가나 하고 이렇게 쭉 보시면 되죠. 그 복숭아 나무가 뭐 먹힌다거나 뭐 <laughs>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그거보다는 노출이 되는 거죠. 그렇게 가는 게 맞고, 곤충들이 먹는데 그 나무의 뿌리 위에서 먹는 게 맞잖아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질문?
아, 어렵.
어려워? 요렇게 하시면 돼요. 예. 어렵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 저, 뭐냐, 또 뒤에 또 해오시고, 여기까지 했다 그랬나요?
네.
다시 한번 확실하게 해주시고, 빡세게 해주십시오. 알겠죠? 분사, 이런 거 정리 잘 해주시고요. 요거 복습 꼭 하시고, 야, 이런 건 진짜 보물창고야, 보물창고. 그렇지 않니? 이런 건 엄청나게 많이 봐야 돼요. 오늘 여기까지.